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평강, 평강이시죠. 아빠 엄마도 우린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이 필요해요. 온 세상 창조하신 하나님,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 교회 온 지구에 평화 주셨죠. 나는야 반짝반짝 비추어 콩콩콩콩 달려가 세상에 보여줄래요. 샬롬을 보여줄래요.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평강, 평강이시죠. 아빠 엄마도 우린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이 필요해요. 온 세상 창조하신 하나님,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 교회 온 지구에 평화 주셨죠. 나는야 반짝반짝 비추어 콩콩콩콩 달려가 세상에 보여줄래요. 샬롬을 보여줄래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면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허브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두 모였나요? 그럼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이렇게 외쳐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 가장 마지막에 만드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바로 사람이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 가운데 하나님을 닮은 건 오직 사람뿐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아주 특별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고 예배할 수 있어요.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무언가를 배우고 배운 것을 활용해서 더 좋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뿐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선한 마음이 가득해서 서로 돕고 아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특별해요. 그런데 우리에게 특별한 점이 또 있어요. 우리 모두가 다 다르게 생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드실 때에 다 다르게 만드셨어요. 함께 있는 가족들의 얼굴을 한번 살펴보세요. 무엇이 다른가요? 우리 모두 눈, 코, 입의 모양이 다 달라요. 그리고 키와 몸짓도 다 달라요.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각자에 맞게 특별하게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성격도 달라요. 어떤 어린이는 얌전하고 어떤 어린이는 활발해요. 어떤 어린이는 그림을 빨리 그리는 것 같이 행동이 빠르고 어떤 어린이는 행동이 느려요. 어떤 어린이는 혼자 노는 것을 즐기고 또 어떤 어린이는 함께 노는 것을 즐겨요. 우리 친구들의 성격은 어떻나요? 우리는 모두 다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사람으로 각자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우리는 좋아하는 동물도 달라요. 어떤 어린이는 사자를 좋아하고 어떤 어린이는 토끼를 좋아해요. 우리는 좋아하는 놀이도 달라요. 어떤 어린이는 자전거 타기를 좋아하고 어떤 어린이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동물을 좋아하나요? 또 어떤 놀이를 좋아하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모두 좋아하는 것이 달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하나뿐인 사람으로 저마다 특별하게 만들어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김새, 성격, 좋아하는 것 모두 다르게 만드셨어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모두 다르게 만드셨다니 하나님이 하신 일은 정말 놀라워요. 하나님은 특별하게 만드신 우리를 보고 아주 기뻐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나에게 없는 것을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시기 질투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의 특별함을 모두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가진 특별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랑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로 다 다르고 특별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모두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가진 특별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가진 특별함은 무엇인가요? 이 시간 내가 가진 특별함이 무엇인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그 특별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심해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함께 이렇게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사람이에요. 모두 잘했어요. 오늘 말씀처럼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사람이란 것을 잊지 말고 그 특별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번 한 주간 보내기로 해요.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를 그리고 나를 특별한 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것에 감사하며 그 감사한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 특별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허브교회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